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의롭다함을 얻어 의인이 된 저와 여러분들, 즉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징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징계는 하나님께서 법정의 재판장으로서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징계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아버지가 사랑하는 자식을 징계함같이 우리의 죄를 꾸짖으시고 바른 길로 가도록 채찍을 가하시는 사랑의 매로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말씀하셨듯이 히브리서 12장 8절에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징계는 다 받는 것이 너희에게 없으면 사사자요 신을.
참 아들이 아니니라. 친아들이 아니니라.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징계는 무엇이냐? 우리가 히브리서 12장 8절에 징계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징계가 파이데이아입니다. 파이데이아, 교육, 양육, 훈련, 훈계라는 뜻인데요. 자, 그래서 이 뜻을 통해서 보면 징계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있는데 이 징계는 저주도 아니고 심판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징계는 우리를 교육하는 것이고 우리를 양육하는 것이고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훈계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좀 문법을 보면 징계라는 이 파이데이아라는 단어의 문법이 소유격을 사용합니다. 자, 소유격을 사용하는데요. 이 소유격은 주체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느냐를 이제 표현하는 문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 징계, 즉 이 징계가 주체인데 징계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입니다. 그럼 징계가 소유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저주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징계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징계는 육신의 아버지가 자녀들을 사랑하여서 교육하고 양육하고 훈계하는 것 같이 우리의 영혼의 아버지가 되시는 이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혈통을 가진, 그래서 하나님의 친아들이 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따라서 살아야 되는데 그 의를 따라서 옳은 길로 가도록 말씀으로 교육하시고 말씀으로 양육하시고 말씀으로 훈계하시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도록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태어난 아이를 장성한 어른이 되도록 사랑으로 가르치시는 이 부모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로부터 거듭난 자들, 새롭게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된 우리들의 그 믿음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숙하게 자라나고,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서 거룩하고 구별된 그러한 성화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징계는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전에는 아담의 원죄로 인해서 아담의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었던 겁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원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그래서 내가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고 거듭났을 때 하나님의 깨어진 형상이 회복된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됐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첫사람으로 아담을 죄가 없이 만들었던 그 상태까지 완성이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만 회복을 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아담과 같이 죄가 없는 그 처음 만든 사람의 형상, 사람대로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회복시키는 과정, 그 하나님의 형상을 완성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이 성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영화의 구원이 되면 결국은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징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주시는 훈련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우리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더 닮아가고 더 닮아가고 마침내 하나님의 형상을 완성시키는 그런 과정으로 주시는 것이 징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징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만 받는 또 하나의 특권이에요. 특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창세전에 만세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서 구원받지 못해서 지옥의 불못으로 던져질 존재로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둘째 사망의 심판만 있습니다. 징계가 없어요. 생명에 대한 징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둘째 사망의 심판에 이르지 않지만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징계를 통해서, 이런 훈련을 통해서, 교육과 양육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고 구별된 그런 성품을 닮아가는 성화된 삶을 살아가도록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징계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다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징계를 피해갈 수가 없어요. 징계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12장 8절 말씀에 징계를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그래서 여기서 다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은 누구나 이 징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받는이라는 단어가 기노마이, 생겨나다, 일어나다, 되다, 만들어지다, 행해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 되어 성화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해요.
그런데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지고 자라는 과정에서 우리들은 때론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길로 돌아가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서 잘못된 길로 또는 멸망의 길로 가는 일들이 많이 생겨나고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할 때에 징계를 통해서 우리가 죄악의 길에서 돌이키도록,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옳은 길로 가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받는이라는 기노마이가 직설법을 사용을 합니다. 직설법은 실제로 일어난 사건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실제로 징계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완료 시제를 사용을 합니다. 행동이 끝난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창세전에 이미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완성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올바로 살지 못하면 옳은 길로 가서 성화의 삶을 살도록 징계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능동태의 3인칭 복수를 사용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직접 자신이 행동한 행위를 따라서 징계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징계를 하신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징계는 다 받는 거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은 다 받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징계를 받지 않으면 그 사람은 사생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사생자라는 단어가 노도스거든요. 사생자의, 천한소생의, 잡종의, 가짜의 라는 뜻입니다. 가짜, 가짜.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천한소생이며 하나님의 구별되고 거룩한 백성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혼합된 혼혈족이라는 거예요. 가짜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지 않았다면 실제로 여러분들은 사생자요, 현재 천한 그러한 천한 자라는 겁니다. 천한 소생으로 가짜 아들로서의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친아들이 아니니라 라는 단어에서도 에스테, 너희는 이다 라는 뜻인데요. 이 단어는 에이미의 현재형입니다. 너희는 뭐뭐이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징계가 없는 너희는 실제로 하나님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평안하게 안전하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한다면, 그래서 징계를 받지 않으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천한 소생이요 친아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징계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신명기 8장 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신명기 8장 5절 말씀. 자, 신명기 8장 5절 말씀에 이제 징계에 대해서, 하나님의 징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신명기 8장 5절입니다. 신명기 8장 5절. 자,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아멘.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버지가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나님의 자녀된 나를 징계하신다는 것을 마음에 생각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너희를 징계하시는 이라는 단어가 야사르예요. 그러니까 신약의 징계는 헬라어로 파이데이아입니다. 근데 구약의 징계는 야사르예요. 야사르. 그래서 이 파이데이아를 70인 역으로 번역한 히브리어가 야사르입니다. 훈계, 징계, 징벌하다, 교훈하다, 가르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1대1로 훈계하시고 징계하시고 징벌하시며 말씀을 가르치셔서 하나님께로 돌아와 옳은 길로 가도록 교훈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징계하시는 이라는 야사르는 PL 문법이 다르죠. 자, 헬라 문법과 히브리어 문법은 다릅니다. 헬라어 문법에서는 소유격을 사용했죠. 명사라면, 자, 신명기 8장 5절에 너희를 징계하시는 이라는 야사르는 동사인데요. PL 강조 능동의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들을 때까지, 순종하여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까지 계속해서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도 만약에 듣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아서 멸망의 길로, 사망의 길로 갈 때에는 몽둥이로 때리신다는 거죠. 그 말씀으로 우리를 책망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환경이나 여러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과 그 다음에 연단과 또 그러한 것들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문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이 있으면 우상을 모두 빼앗아 가기도 합니다. 또 물질을 빼앗아 가시기도 하고 건강을 빼앗아 가시기도 하고 또 가장 사랑하는 것들을 빼앗아 가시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의 또 다른 방법입니다. 또한 광야에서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셔서 물려 죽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사탄을 통해서 전쟁을 일으키세요. 적을 붙이신다는 겁니다. 악한 자를 붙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 가운데 문제를 주시고 고난의 불도가니 속에 집어넣기도 하시고 고통과 환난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징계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방법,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로 징계하신다라는 거예요. 감당치 못하는 시험을 주시면서까지도 나를 훈계하시고 징계하시고 징벌하시고 또 교훈하시고 가르치셔서 결국은 회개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세전에 이미 영혼이 구원받기로 작정되고 선택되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개하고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너는 생각하고 라는 단어가 야다예요. 야다. 알다, 이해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저나 여러분들에게 이런 환경이나 어떤 상황 가운데 징계를 주실 때에, 내 삶에 징계가 있을 때에 왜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하실까 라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기 이전에, 아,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시험을 주셨을까? 왜 나에게 이런 문제를 주셨을까? 문제를 주신 분은 하나님, 그 문제의 해답을 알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그러면 그 문제의 근원이 무엇이냐?
그걸 우리가 생각하고 찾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하라, 구할 것이요, 찾아라, 찾을 것이요, 두드려라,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구하고 찾으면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깨닫게 해주셨을 때 즉시 순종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의 징계가 거기서 끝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깨달아지고 이해할 때까지, 하나님의 뜻을 알 때까지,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순종할 때까지 생각하고 구하고 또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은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믿음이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시려고, 또 내가 거룩하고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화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그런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고요. 그것을 알고 이해하여 깨닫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징계와 저주와 심판을 잘 구별하지 못해요. 그래서 징계가 오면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았다고 해서 신앙을 잃어버리거나 거기서 이제 묶여 있거나 아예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심판받았다고 생각해서 내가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심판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심판은 이게 그 구원론적, 그러니까 구원론에서 봤을 때의 심판은 하나님의 택함받지 못한 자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이 둘째 사망에 이르는 심판, 즉 지옥의 불못으로 던져지는 심판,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 거고요. 그것은 불신자들에게 적용하는 심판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심판을 받는 게 아니라 징계를 받는 거예요. 징계. 그리고 이 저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이 저주 가운데 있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우리의 저주를 가져가셨어요. 하나님께서 나의 저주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시고 옮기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그 저주를 완전히 끊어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나에게 옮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더 이상 저주받지 않습니다. 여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받은 자는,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는 그냥 징계를 받는 거고요. 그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징계, 저주, 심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정립을 해서 마음에 새겨서 이게 알고 배운 것에 확신을 할 때에 믿음이 요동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의 징계가 있는데 하나님의 징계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징계가 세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징계가 네스입니다. 네스. 자, 이것은 기, 신호, 기호, 돛대라는 뜻인데요. 네스, 이 네스는 나사스, 높다, 눈에 띄다, 들어올리다, 찬양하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징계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대신 징계를 받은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이 네스라는 징계는 내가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받아야 될 징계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옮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내가 받아야 될 징계를 내 대신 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대신 징계를 받아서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자녀가 죄악된 길로 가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죄악의 길에서 돌아오도록 훈계하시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징계를 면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그 징계를 통해서 내가 완전한 징계가, 저주받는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오는 훈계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장대 위에 깃발을 높이 세우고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탕자는 말씀의 빛으로 표준을 삼아서 내가 지은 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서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은혜에 찬양하면서 주께 돌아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징계가 있는데요. 이것은 야카흐입니다. 야카흐. 결정하다, 판단하다, 꾸짖다, 징계하다 라는 뜻인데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여서 잘못된 것임을 결정하고 입증하십니다. 그리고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우리들을 꾸짖고 징계하셔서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방법은 말씀을 통해서 징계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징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 징계는 야사르예요. 그러니까 신명기 8장 5절에 나온 징계와 같은 단어를 씁니다. 훈계, 징계, 징벌하다, 교훈하다 라는 뜻이죠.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백성이 잘못된 길로 갈 때에 직접 행동에 옮겨 교훈하시는 것으로서 나에게 육체적 고통이 따르도록 훈계하시고 징계하시고 또 징벌하시고 교훈하셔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대신 이러한 징계를 모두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선택받은 우리들이 깨닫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와 저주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을 대신해서 징계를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의 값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져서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 세상을 사랑하며 세상을 좇아 살아간다면 축복과 은혜의 문을 닫으신다라는 거예요. 빨리 회개하고 돌아올수록 문은 쉽게 열려지지만 계속하여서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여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축복과 은혜의 문이 닫혀서 열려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다시 축복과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적으로, 육적으로, 또 상황 가운데 건강으로, 또 기도의 불응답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징계를 통해서라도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남의 자식에게는 징계하지 않아요. 남의 자식은 어떻게 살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구원받지 못한 백성은 징계를 통한 회개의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미 지옥 형벌을 받기로 결정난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징계의 채찍이 없어요. 회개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식이기 때문에, 친자식이기 때문에 불같은 시험과 고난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여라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불같은 시험과 고난 가운데 있으시다면 감사하라는 겁니다. 감사하는 겁니다. 하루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은 어떤 의미냐? 예배의 자리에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시편 50편 5절에 성도는 제사, 즉 예배로 하나님과 언약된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시편 50편 23절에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그것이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고요. 그리할 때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의 문이 다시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